두 번째는 세로기법. 세로기법도 마찬가지로 베이스를 한번, 이거는 꼭 안 하셔도 되고요. 약간 아이보리나 뭐 화이트나 이거를 이렇게, 아니면 파우더, 파우더를 이렇게 해서 눈 주위에 한번 유분기를 정리를 한번 해줘요. 그래서 유분기가 눈 밑에 이렇게 있으면 어, 일을 하다 보면은 음, 눈 밑에 자꾸 번져요. 뭐 라이너가 번져요. 마스카라가 번져요. 이런 경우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대부분들이 이 눈 밑에 유분기를 제거하지 않아서 눈 밑에 이렇게 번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밑에를 너무 또 이렇게 많이 면적을 주게 되면, 베이스 컬러나 파우더를 많이 주게 되면 건조해져요. 그러니까 눈 밑에 주름이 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생각해가지고 살짝만 조절을 하고요. 아까 우리가 가로기법에서 한 것처럼 똑같이 섀도우 컬러 베이스 한번 쫙 정리를, 유분기 정리하고, 그리고 섀도우 컬러, 그래서 아이 홀 주변에 새로운 음영을 주는 거고, 가로기법하고 섀도우가 그렇게 많이 틀리지는 않아요. 하지만 뒤쪽을 조금 더 색감을 주고 앞쪽으로 오면서 풀어주는 거예요. 뒤쪽이 색감이 조금 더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가고, 그 다음 언더, 언더 이제 면봉으로 한번 이렇게, 이것도 삼분의 일. 쟤는 가로기법 같은 경우는 전체의 언더가 다 와도 상관이 없지만 세로기법 같은 경우는 뒤쪽 여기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강조해서 앞쪽 부분은 중앙으로 갈수록 색깔이 거의 없어져서 앞쪽엔 거의 색깔이 없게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주의사항은 요 위쪽 있죠. 만약에 많이 갔다 그러면 이렇게 지우개로 이렇게 지우시면 돼요. 뒤에서 앞으로 살살살살살 이렇게 홀 주변을 좀 넘어갔죠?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하시고, 그다음 옆에도 똑같이 티슈에 묻은 스폰지를 정리를 하고 마찬가지로 뒤에서 앞으로, 그러니까 뒤쪽에 면적이 조금 넓게 강이 올라가요. 그 다음에 앞쪽으로 살짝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언더 똑같은 방법으로 삼분의 일만 전체 하나 둘 셋 삼분의 일만 뒤쪽 부분 이렇게 해서 항상 위에 섀도우와 언더 섀도우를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여기 이렇게 연결을 연결을 시켜줘요. 그죠? 그러면 아까랑 거의 차이가 없지만 섀도우 컬러의 면적이 가로 기법은 다 이렇게 비슷하게 왔지만 이렇게 앞쪽까지, 세로 기법 같은 경우는 뒤쪽 삼분의 일을 집중 쪽으로 와서 살짝 눈이 좀 들려 보이죠. 그래서 이런 테크닉들은 눈이 좀 올라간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나 아니면 눈을 좀 이렇게 긴장돼 보이고 싶은 그러한 음, 사람들한테 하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섀도우 컬러, 그 다음 포인트 컬러, 포인트 컬러도 마찬가지로 어, 면봉이 없네요. 요거는 팁 브러쉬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똑같은 컬러로 구분을 해야 되니까 오늘은 똑같은 컬러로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팁 브러쉬 쓰시면 조금 편해요. 그래서 이것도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천 원이면 되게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그거 구입하셔서 하셔도 돼요. 그래서 강, 그 다음에 눈동자 시작되는 지점까지 앞을 넘어가지 않게. 그래서 뒤쪽 이렇게 해서 굴리면서 그라데이션. 그죠? 이렇게 한 번 더 끝쪽 하단 부분 라이너 그리는 부분 있죠? 거기 강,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굴리면서 위로. 그 다음 옆에 옆에도 강, 그라데이션 위로, 강, 그라데이션 위로 힘 빼고 그 다음에 눈동자 앞에 가기 전까지 색감 이렇게. 그 다음에 언더, 언더도 삼분의 일 정확하게. 얘는 가로 기법은 다 와도 상관이 없지만 눈의 형태, 세로 기법은 약간 눈이 좀 긴장돼 보이고 귀여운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발랄한 느낌이죠. 그래서 이렇게 삼분의 일만 이렇게 주시면 돼요. 그래서 보면 앞쪽 부분이 지금 거의 많이 비어 있죠. 그죠? 앞쪽 부분이 많이 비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아까 포인트로 썼던, 아니야, 살짝 펄, 펄 핑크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거 여러분 과제 하실 때는 이거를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아니면 색감이 있으시면 좀 되게 이렇게 흐린, 약간 살짝 펄이 들어있는 그러한 음, 핑크예요. 그래서 앞쪽을 살짝 이런 식으로 메꿔줘. 옅은 색깔로. 그래서 이렇게 연출을 하게 되면, 아니면 여기에 이제 뭐 약간 골드나 그런 것들이, 베이지나 이런 것들이, 베이지 펄이나 뭐 샴페인 골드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훨씬 더 예쁘겠죠. 그래서 눈이 조금 더 긴장돼 보이는, 상승돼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정리를 해서 어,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고 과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가로 기법보다 세로 기법은 뒤쪽 부분에 훨씬 더 많은 포인트가 있고, 그다음 뭐 근데 이게 구분이 안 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앞쪽 부분에 펄을, 골드를 한번 넣도록 할게요. 골드를 한번 넣어볼게요. 앞쪽 부분. 그러니까 색깔이 지금 약간 이중으로 들어간 거죠. 왜냐면 뒤쪽이랑 색깔이 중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앞쪽과 뒤쪽이 다소 이렇게 차이가 나는 어떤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세로 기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테크닉을 음, 요즘은 사실 그렇게 많이 쓰지 않지만 눈이 너무 이렇게 어, 내려가 있어서 올라가고 싶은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약간 좀 귀여운 인상을 주고 싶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어울리는 테크닉이겠죠. 그래서 여기 부분, 여기가 강 위로 오면서 풀어주고, 그러니까 뒤쪽 부분의 포인트가 훨씬 더 깊게 들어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강 위로 가면서 풀어주고, 그 다음에 언더, 언더 이렇게 연결해서 뒤쪽 부분을 조금 더 면적을 넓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게 세로 기법, 음, 이런 느낌이 되겠죠?